강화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화군 뉴스 전수영입니다. 사월 셋째 주 뉴스입니다. 강화군은 서문안 마을 지역 주민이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강화산성 서문안 마을 취약지역 생활 여건 개조 사업에 대한 사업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사업 설명회에는 사업 지원 요건 등을 설명한 취약지역 생활 여건 개조 사업 가이드라인과 사업 시행 절차, 마을 주민의 역할 등이 설명됐으며 마을 주민 주도하에 자율적으로 마을 추진위원회가 구성됐습니다. 강화군 관계자는 본 사업이 성공 모델을 창출할 수 있도록 주민의 역량 강화를 위한 전문가 컨설팅, 선진마을 견학, 도시재생대학 등 군의 행정을 집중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강화군은 군민이 행복한 강화 건설과 알찬 미래 설계를 위한 장기 종합발전계획 연구 용역 중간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중간보고회에서는 용역을 수행하고 있는 국토연구원 책임연구원의 설명으로 강화군의 미래 비전과 함께 여섯 개 부분의 추진 전략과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강화 부군수는 이날 보고회에서 장기 종합발전계획은 현실의 반영과 함께 미래 계획도 그려야 하는 어려운 과제지만 현실과 미래가 조화롭게 반영된 계획을 수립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강화군 장기 종합발전계획은 칠월 최종 보고회를 거쳐 팔월 준공되면 이천삼십 년까지 강화군 발전 전략과 미래 발전상을 제시해 국민이 행복한 강화의 미래 발전 지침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강화군은 제칠십 회 식목일을 맞이해 부른면 두울리 일원에서 나무 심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군에서는 국민에게 산림의 중요성을 알리고 식재된 편백나무가 향후 피톤치드를 활용한 치유의 숲 조성 등에 이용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관리한다는 방침입니다. 강화군 관계자는 이번 식목 행사를 통해 지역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나무를 심고 가꿔 탄소 흡수원인 나무의 가치와 숲의 소중함을 새롭게 인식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강화군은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벼 키다리병의 효율적인 방제를 위해 온탕 소독기 공급 지원 사업을 확대 추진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키다리병은 향후 벼농사에서 가장 우려될 병으로 지난해 온탕 소독기 사용 시범 농가에서는 키다리병이 거의 발생하지 않았고 농업인들의 사업 만족도 또한 매우 높아 온탕 소독기 보급 확대 요청이 많았습니다.
그 자동 소독기에 대해서 예, 설명해 주실 분을.
이에 강화군에서는 온탕기 공급량을 확대 보급하기로 하고 사업 대상 농가를 대상으로 사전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농업기술센터 관계자는 키다리병 발병률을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지속적인 교육과 현장 기술 지원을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되도록 이제 기계 원리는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 와서 보세요.
강화군은 지난 팔 일 이상보 군수를 비롯해 부군수, 실과장 등 도시재생 티에프팀이 참석한 가운데 강화읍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수립 용역에 대한 중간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강화읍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은 원도심 중심 상권 활성화, 주민 주도형 마을 정비, 지속가능한 공동체를 도시재생 방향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군은 중간 보고회 결과와 부서 간 행정협업, 주민 설명회를 통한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을 수립하고 공모사업에 적합한 근린재생형 사업 유형을 결정해 사월 중 국토교통부에 도시재생 공모사업을 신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강화군은 오는 이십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삼 일간 국회의원회관 로비 및 복지후생관에서 강화 화문석과 왕골 공예품 등에 대한 판촉 행사를 갖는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판촉 행사는 인천의 가치 및 정체성을 찾기 위한 인천 국회 상륙작전계획에 따라 화문석은 물론 인천의 모든 특산품과 특산물이 한자리에 모여 홍보 및 판매 행사가 진행됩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강화 화문석 등 강화 지역 전통 공예품의 우수성을 널리 알려 강화 완초 전통 보존회 회원들의 자긍심을 고취하고 지속적인 판매의 장을 마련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한다는 방침입니다. 봄내음이 물씬 나는 사월에는 꽃나들이 다들 가시죠? 강화 북문길에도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북문 벚꽃길은 북산 조기회 회원들이 기금을 모아 벚나무를 조성한 거리로 아름다운 벚꽃과 함께 강화산성 북문을 비롯해 주민들이 즐겨 찾는 명소로 탈바꿈된 곳입니다. 도심에 위치한 벚꽃길에 비해 혼잡하지 않고 느긋하고 여유롭게 벚꽃을 즐기실 수 있고 야간에는 경관 조명을 설치해 벚꽃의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봄꽃이 떨어지기 전에 가족과 연인과 함께 가셔서 즐거운 봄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강화군 투자유치 제안을 공모합니다. 기간은 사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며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강화군의 미래 발전을 위해 역점을 두어야 할 군정 추진 방향이나 지역 경제 활성화의 발전을 선도할 수 있는 사업에 관한 내용으로 공모해 주시면 됩니다. 제안 방법은 양식을 다운받아 해당 메뉴에서 파일로 첨부하시면 됩니다. 강화군의 발전 방향과 비전에 대한 다양하고 참신한 의견을 수렴하고자 하오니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화군 뉴스였습니다.